어젯밤에 우리 아빠가 다정하신 모습으로 한 손에는 양념치킨을 사가지고 오셨어요. 용용이 선생님, 네, 크레파스 아닙니까? 크레파스보다는 양념치킨이 더 좋습니다. 양념치킨을 사와야 우리 아빠가 다정해 보여요. 어젯밤에 우리 아빠가 다정하신 모습으로 한 손에는 후라이드 치킨을 사가지고 오셨어요. 먹을 것은 너무 많은데 치킨 닭다리가 두 개뿐이라 아빠 하나 드시고 나니 하나밖에 없네요. 용용이 선생님, 네. 그러면 그 하나밖에 없는 거 어떻게 하면 먹을 수 있습니까? 아, 방법이 있습니다. 방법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, 친구들한테. 아, 이 방법을 쓰면 됩니다. 저기 장원영이다! 장원영을 팔면 됩니다. <laughs> 뚱보 아저씨 집에는 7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. 그렇게 많아요? 뭐라고요? 아들이 7명이면 와, 정신없겠다. 짜장면을 7개 시켜야 되네. 뚱보 아저씨 집에는 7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. 그 중에 하나 키가 작고요. 뭐 하세요? 혹시 그 아들 중에 한 명입니까? 키가 왜 이렇게 쪼매네요? 저 아니에요. 아, 그렇구나. 다시 불러주세요. 뚱보 아저씨 여기 있어요! 나는 숲속의 음악가 조그만 다람쥐 귀엽겠다. 아주 뛰어난 솜씨로 바이올린 켜지요. 바이올린한테 깔리겠네, 깔리겠어. 뭐라고요? 다람쥐보다 바이올린이 더 큰데 어떻게 바이올린을 켜요? 앵앵앵앵앵앵앵 앵앵앵앵. 이건 무슨 상황인데요? 아, 앵앵거리니까 나도 눈물이 나네요. 용용이 쌤하고 인사하고 인형극 시작할게요. 인사해주세요. 안녕! 아! 맛있다.